성일 오늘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잠원 오늘 27일이죠 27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 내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나는지 내가 알수없으니라 타인으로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으로는 말며 외인으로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술로는 말지 라부 불은 무겁고 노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가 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오 면책은 숨은 사람보다 나음이라 친구의 통책은 충성에서 많이 암은 것이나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것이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인자에게는쓴 것이라도 다니라 운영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조금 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니 친구의 충성된 형건과 이와 같이 아름다움이라 내 친구와 내 아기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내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겠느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며 숨어 피하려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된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의 보증이 된 자는 그 몸을 볼모잡히우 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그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느니라 밭주는 그녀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묶이는 음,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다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을 시정하는 자는 영화를 얻으니라, 음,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음부와 유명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는 품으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실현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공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의로 씌울지라도 그의 미련을 벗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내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속대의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영이 있지 못하나니 멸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움이 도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입니다. 어린 양의 털은 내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갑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내집사람이 식물이 되며 내 여종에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준다 그랬으니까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쌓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아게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싸옵나이다 아멘. 복을 받기 위해서 이 정도 노력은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